와, 와. 오늘은 고기를 잡기 위해서 바다로 또 쉐리키 나왔습니다. 경치 지기지에 사량도 바다 위에 둥둥 떠 있습니다. 여기서 과연 어떤 고기를 잡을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한번 쉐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달라드는 거 보이지? 거의 뭐 물반 고기 반까지는 아닌데. 어, 입질한다, 입질한다, 입질합니다. 잡았대. 와, 이게 바로 복어 삼보. 제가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저기도 보기다 내가 볼 때. 예, 예.
이 포인트가 복 포인트네. 방생할게요. 아름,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푸른 거 보이지?
방생은 옆에 낚시하고 있지. 이쪽으로 던지면 돼.
잡았다.
와, 삼보.
쥐치다.
바꾸자, 바꾸자.
망상하다.
비도 서울 감시. 사이즈 씨 꼬다가리만 하네. 네, 감성돔 환수했습니다. 서울에서 온 감성돔. 뚝배기. 자리 바꾸자.
아니
<laughs> 낚시 안 될 때는 포인트 이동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잡았대이. 걸린나?
걸릴 때 걸릴 때 걸려요.
가지 가자. 지금 보고 계신 분이 우리나라에서 최고 친절하신 선장님입니다. 예.
이거 사천 원입니다, 한 개.
아, 예.
이제, 이제 사천 원 값 해야지.
사만 원씩 잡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삼만 원 잡으면 되지.
예. 벌써 금방 잡습니다.
잡았다.
잡았대. 뭐 바로 잡으면 잡으면 한다 말하는 사람입니다. 와, 이거 묵직한데, 이거.
어, 이거 사등 사등 바뀔 수도 있겠는데.
감성돔 아이가, 이거 사자 볼락 아이가. 이야, 크다.
와.
왕거의 볼락.
와, 크다.
뭐 자동. 예. 볼락 이 정도 사이즈면은 세계에서 제일 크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 낚시가 재밌네.
잡히니까 재밌지. 어, 있다. 와, 보고 보고. 어, 아니다, 아니다.
아, 포인트네.
아, 접니다. 예.
아, 영화 자리 뺏어가지고 잘하시네.
<laughs> 잡았습니다. 크다. 와, 와, 나 이거 사이즈 아이가 사이즈. 작은 거 안 잡습니다, 저는. 배 들어올 때 물 저어라 했지. 바짝 저어야 돼, 지금. 와, 씨, 이거 무겁다. 와. 크진 않습니다. 잡았다. 이거 묵직한데, 이거.
잘 났는데.
와, 제 볼만하죠.
잘 났네.
올라오면서 두 마리, 세 마리 더 걸리고, 아, 붙으면서. 오, 사이즈 제일 좋습니다.
어, 성대다.
아주 잘 났네.
와, 아, 넣으면 문단께 넣으면 꽤 성대가 좋아서 성대라고 붙여진. 꾹 소리 나죠? 꾹. 한 번 더. 김종 꾹. 그래. 잡았대. 잡았대. 너무 많이 한다. 사이즈 좋다. 이야, 완전 큽니다. 진짜 커요. 와, 너무 문다. 너무. 무조건 볼입니다. 볼. 이거 던지지 마이소. 아, 고용 탔다.
있나? 보고가. 그래, 내가 살려준 기네. 보고다. 그래, 그래, 그래.
어, 보이소. 보고 던져가지고 이거 그대로 또 물었네.
그래.
와, 이거 좀 좋은데 다른 고기다.
아, 성대, 성대. 와.
아이고 무거워라.
아이고, 이거 가족, 가족, 이거 가족이네요, 가족.
산볼 옆구리 찔린 놈도 있고.
가족이네.
아, 한 마리 자동. 자동 좋아해.
아, 저쪽이다, 저쪽.
하하. 하! 이게 바로 저입니다. 야, 세 마리 걸리면 좀 묵직하네. 세 마리 안 걸어봐서 모르지. 고기 없어요. 고기들 지금 저, 아침 시간인갑다. 밥 먹으러 갔네. 밖에 안기 나오네. 지금 이제 만조에서 물이 빠지는 단계거든요. 뭐라 합니까? 썰물? 국사 시간에 다 빼앗지. 이 정도는 기본 상식입니다.
이게 옛날에는 서해에서 광어하고 이 우럭 이 그기제 이거하고 안 맞았겠지.
네, 안 맞아요.
이게 서해.
예, 옆에 계신 분이 전문 낚시꾼은 아닌데 주드는 게 많으셔가지고. <laughs> 우와!
우와.
나 우럭인 줄 알았다.
와, 큰 볼. 보자, 보자. 이, 아니, 손을 앞으로 내밀어야죠. 손, 아니, 이거, 이걸, 아니, 이걸 이렇게 내밀,
예, 손 치하고 손 치하고.
얘가 고개를 내밀어야지.
그렇지, 그렇지.
얼굴 앞에서 고개를 다 내밀어야지.
이리 이리 이리.
그래.
아, 나 좀 앉아야 되겠다. 와, 거기 하도 많이 잡히니까 앉을 틈이 없네. 네, 잡았대.
어, 근데, 지치다.
쥐치. 언제나 지치고 힘들 때 지칩니다. 쥐치 한수했습니다. 예? 자, 선장님이 선글어 주십니다. 볼락은 기본적으로 십오 센티미터 이하는 잡으시면 안 됩니다. 아, 볼락에는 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꾸부 먹는다는 그 소리만 항상 해서
볼락회가 제일 맛있지.
도움이 더 맛있잖아요.
돈보다는 볼락이가 더 맛있죠. <laughs> 쫀득쫀득하고.
그럼 야가 더 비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게 더 비싸지, 실제로.
아, 키로로 따지면.
그렇지.
아, 돌돔회하고 볼락 해주면 뭐 드시깁니까?
그때는 돌도 무였지. 아닌 거는 아닌겨.
예, 아닌 건 아니랍니다. 그냥 하는 말이 그렇다는 거고 <laughs> 그만큼 맛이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세리면, 세리면 됩니다.
볼락해도. 예. 고성에 낚시할 때는 해진호, 두포리에 있는 해진호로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뒷광고 아니에요. 대놓고 광고예요. 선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생활낚시 최고입니다.
예, 전국에서 지금 제가 지금까지 타본 선장님 중에서 제일 친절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배를 두 번밖에 안 타봐서 감사합니다. <laughs> 날씨 지익입니다. 와, 지금 잠깐 쉬는 타임인데 바다까지 와서 저 하고 앉아 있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볼락회하고 성대회입니다. 완전 고소하겠지. 성대하고 볼락회 뭐 봤어요? 아, 못 봤으면 말을 하지 마세요. 저도 처음입니다.
요거 성게 이거 뭐고, 그 살이
볼락회 처음이거든요. 얘는 저게 칠게요.
볼락 맛있네. 볼락 처음이네.
우와, 고습다. 고습어.
완전 식감이야.
성대. 성대는 조금 질기네. 볼락이 더 맛있네. 회 담아내기 쌈에 먹겠습니다. 예, 양파 위에 볼락 올리고 깨 좀 치고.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배는 알코올 빠지면 안 되지. 근데 배 위에서 알코올 뭐 시급하거든요. 그래서
장난 아니다.
깨 한잔 하시지.
아, 이거 진짜 맛있어.
와, 고습다.
이게 물리고기.
고습어.
응.
이게 고기.
먹어도 되죠?
응.
드리는 것 같은데.
들리노?
여기, 예.
그래.
그래. <laughs> 아, 볼락은 또 구이로 또 유명하지. 요거 한번 시원히 먹어보겠습니다. 조금 이따 먹게. 너무 뜨겁습니다. 자, 식었습니다. 다시 먹어볼게요. 이게 저렇게 치고.
근데 다 먹으면 되지. 와.
음,
깨먹고, 깨 뿌리나.
깨 무조건 뿌려야지. <laughs> 빼달고 너무 많은데.
빼도 많지.
그 말씀을 왜 안 해주셨습니까?
아, 씹으면 되지, 그냥.
그렇지, 씨 먹으면 되긴 되는데.
활용점정이네.
아, 젊은 사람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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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대 아이가?
필승! 똑바로 하겠습니다. 와, 고습다. 고습어. 아, 잘 먹습니다. 완전 질기네요. 만조되기 직전하고 조금 지난 후에 그때 피크 타임 말고는 좀 조금 이제 오후로 접어들라고 하니까 전혀 입질이 없네요. 예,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맞죠?
안녕.
고기 맞죠?
잡았대. 진짜 진짜 크대. 와, 영상 껐는데 마지막에 와.
이야. 뭐고, 뭐고?
성대 왔어요.
성대. 성대현. 이 뭡니까?
김종. 김종. 우와, 바다 위에 화장실도 있고 이랍니다. 세계지에 한 바가지 잡았습니다. 제가 뭐 거의 한 삼분의 일을 잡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개수 한가득이다. 와, 이거 뭡니까 이거. 그만 좀 물어라. 빨리 끼리 줄게, 매운탕.